You are so beautifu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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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eautiful.
KBOX TV.
Everything in this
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KBOX 뉴스 주혜경입니다. 여러분 혹시 큐원이 출시한 폼블럭 쿠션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? 태국에서도, 중국에서도, 호주, 뉴질랜드 이렇게 많은 나라 홈쇼핑에서 연일 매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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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진! 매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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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진! 매진을 기록한 인기 있는 상품입니다. 그런데 시중에 정말 많은 폼블럭들이 나와 있는데 이렇게 유독 큐원의 폼블럭에 열광하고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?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. 케이씨 인증, 유럽 씨이 인증 등 세계 각국의 소비자 인증을 받은 제품. 현재 스물다섯 개 나라에 수출하고 있는 큐원은 보호막이 총 열 겹. 차갑고 뜨거운 열기를 몽땅 지켜냅니다. 또 습한 벽면에 자욱하게 생기는 곰팡이, 결로 방지에도 퍼펙트. 벽지, 타일, 목재, 시멘트벽, 철문 등 어디든 척척. 누구든 간단하게 느낌이 달라지죠. 코스트코, 까르푸, 다이소 등 글로벌 유통체인에도 공급 중인 쿠셔니는 세계 일곱 개 나라 티비 홈쇼핑에도 런칭해 연일 매진 팡팡. 자, 그럼 쿠셔니를 사용하기 전후는 어떻게 다를까요? 와, 진짜 다르네요. 사용 방법은 너무나 간단합니다. 따라해보세요. 스텝 원, 이렇게 스티커의 뒷면을 쓱 떼주고요. 간단하죠? 다음은 이 단계. 원하는 곳에 촉 붙여줍니다. 예쁘게 꾹, 꾹. 그리고 마지막 삼 단계. 모양에 맞춰서 가위나 칼로 잘라주면 되죠. 이렇게, 오케이? 아이들과 함께 집안을 꾸미는 방법. 큐원 쿠셔니.
You are so beautifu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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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eautiful.
KBOX TV.
Everything in this world.